신랑 신부는 첫째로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보물로 상대를 맞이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기 바랍니다. 사실 이보다 더 값진 선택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생의 동반자로서 내 아내 내 남편이 가장 소중한 보물이라는, 하늘에 내려준 특별한 선물이라는 신뢰 끈을 놓지 않을 때 믿음으로 향기 넘치는 가정은 영원히 지속이 되리라고 믿습니다. 둘째로 열정적으로 자기 분야에 최선을 해서 경제적, 시간적으로 자유생활을 영위해 나가길 바랍니다. 5년, 10년 후의 목표를 정해서 긍정의 마음으로 그 목표 달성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보십시오. 긍정의 마음으로 행동하면 꿈은 반드시 현실로 이루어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머지않은 장래 우리 신랑 신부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경받고 그리고 아주 큰 부자로 살면 정말 좋겠습니다. 셋째로 부모님 은고 꼭 기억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물론이지만 때때로 부모님 손을 꼭 한번 만져보십시오. 어머님의 그 섬섬옥수, 아버지의 그 우람하던 손이 그동안 어떤 일을 해오셨고 지금 어떻게 변해 있는지 곰곰이 깊이 깊이 생각을 해보길 바랍니다. 그토록 희생해오신 부모님께 어떻게 모셔야 기쁨 드리고 효도하는 것인지를 두 사람이 그 수단과 방법을 찾는 데 지혜를 모아가길 바랍니다. 그토록 우리 신랑 신부의 새 가정은 시간이 흐를수록 사랑과 진실, 감사와 기쁨이 더 깊어지는 사랑의 집, 진실의 집, 감사의 집, 기쁨의 집이 되면 좋겠습니다. 신랑 오대건 군과 신부 배명인 양은 그 일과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0년 11월 22일 주례 이종국.